자, 형님들 그 12시에 축구인가요? 아, 씨발 이번 건 무조건 오반데 이거. 아, 결정장이 와볼고만. 아, 아직 뭐 결정을 못했어요. 아르헨티나보다 더 프랑스가 더 센가? 아, 이게 뭐 축구 방송이 아니긴 한데, 아, 씨발 오바가 무조건 날 것 같은데 세 골을 설마 못 넣을까? 어디 승을 가기보다는 언오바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야, 축구 언더냐 오바냐. 프랑스에 대한 제가 정보가 없는데 프랑스가 좀 공격적인가요? 아, 존나 공격적이야? 아, 제가 축구를 솔직히 잘 몰라요. 저는 이번에 음바페를 처음 알았어요. <laughs> 와, 프랑스는 후보도 1군이라고? 야, 지부장현 있고 11명이라고? 수비수, 공격수, 미드필더까지 다 해가지고. 오케이, 씨발 프랑스 믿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은 프랑스 이기면은 기분 좋으니까 이거 전비 바로 산다. <laughs> 전비가 씨발 몇 장이냐 이거. 어? 멘트 하잖아. 어. 형이 간다고 할 정도면 장난이 아닌 건 좀 많이 아는데. 어. 야, 효정아, 프랑스 들어오는 순간 주간 패키지랑 주간 그 데일리 사는 거랑 해갖고 풀 패키지다. 어? 정확히 멘트 하는데. 일단 거래소에 있는 전비 20만 달짜리 일단 바로 털고. 바로 일단 거래소 전비부터 턴다. 야, 저 반칙 자체가 씨발 저 선 안에 들어서 반칙했으면 패널인데. 워메! 아이, 싸가지 없는 놈이 손바닥 갖다가 얼굴에 귀싸대기를 얹어버려야? 눈에 시야를 가려버린 눈을 찔러버리고 마, 이 새끼가. 완전 레슬링에 따로 없어버리네. 어? 아니, 축구가 발로 하는 게 아니라 씨발로 하는 거 손으로 갖다 폭행을 해버리네. 눈을 갖다 찔러버려야? 진로 방해가 아니라 시야를 방해시켜버리고만. 저런 거는 최소 옐로우는 가야 되는 상황이지. 씨발 누가 봐도 손 갖다 손, 눈, 얼굴 갖다 쑤셔 때려버리는데. 어! 야, 너무 오버했다. 너무 흥분했어. 야, 까비 까비. 어! 와, 씨발! 아, 씨발. 망했다. 이 정도면 잘해야 내가 봤을 때는 무날 것 같은데 이거. 아, 씨. 야, 어떻게 경기력 자체가 씨발 수비만 하다가 게임이 끝나냐. 이게 말이나 되냐고. 야, 어떻게든 저기 뭐 해갖고 저기 세 골 정도 넣을 수 있는 방법은 아예 없겠지? 지금 상황에서 거의 드로잉 되든가? 아, 쟤네가 지금 2대0 상황에서 그냥 잠궈버리면 끝나는데. 풀포 방 안 도나? 이미 경기는 내가 봤을 땐 끝난 것 같고. 어떻게 이거라도. 야, 홀리나 혹시 방송 보고 있냐? <laughs> 씨발. 야, 찾을 게 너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야, 홀린 있냐? 이미 끝났어. 어? 정말 잘 돼봐야 차빈 상황이야. 맞잖아. 자, 죄송한데 홀덤 방송이라서 축구 얘기 그만하세요. 네? 가능성 없으니까.
아, 끝났으니까.
하프.
아, 씨발, 오바야?
폴드. 폴드.
아, 나 진짜 오바 가려고 했거든.
콜. 폴드.
아까 시청자분들이 계속 프랑스 얘기하니까 아, 진짜 막 가버리네.
하프.
야, 씨발, 2대2라고?
폴드.
2대2야? 형님, 아우츠 나왔습니다, 드디어 님.
콜.
아, <laughs> 형님, 이거 가능성 있는 겁니까, 님? 아, 무조건인가요?
폴드. 하.
야, 알겠습니다, 형님.
콜.
예.
폴.
야, 도구 형도 아우츠 나왔다네. 씨발, 모르네. 이거 풀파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, 지금? 야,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되냐.
콜.
야, 씨발, 문주야, 제발.
체크. 콜.
아, 씨발.
스트레이트. 원 킹.
아, 씨발.
콜.
야, 추가 시간 얼마나 주려나?
콜.
야, 연장전 필요 없어요. 추가 시간, 추가 시간.
폴드. 폴드.
어!
폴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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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드.
아.
패를 돌립니다.
어! 패널 아니야, 이거? 패널! 패널! 패널이야!
패를 돌립니다.
뭐야? 뭔데? 아, 시간 너무 없다, 근데.
패를 돌립니다.
씨발, 좆됐다. 아, 원래 오버 갈라 그랬었는데.
콜. 콜.
아.
폴.
와!
올인.
야, 저게 어떻게 안 들어가냐! 아, 진짜, 씨발.
패를 돌립니다.
아, 씨발, 패널을 왜 안 주냐, 이 개 싸가지 없는 새끼야. 반칙패를 주라고. 야, 나 진짜 오바 가려고 했는데, 아, 진짜 족같네. 아, 씨발.
패를 돌립니다.
아, 나 진짜, 나 그거 하려고 했었는데, 아, 씨.
풀.